안녕하세요, 양쿡이에요. 이번주는 2만원으로 총 8가지 반찬 만들어봤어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일주일간 알뜰하고 맛있는 밥상 차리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추억의 반찬 소세지 계란부침이에요. 3,760원에 샀는데 크기가 어마무시해요. 다행히 유통기한이 넉넉해서 두 덩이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따로 보관해둘게요. 소세지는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주세요. 계란 3알을 깨서 잘 풀어주신 후 소세지를 넣어 계란물을 입혀줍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소세지를 중간 불에서 부쳐주세요. 계란 테두리가 노르스름하게 익으면 뒤집어주시면 됩니다. 퐁신퐁신 잘 익었어요. 나머지도 이렇게 구워주시면 완성입니다. 노릇노릇 맛있게 잘 익었죠? 간단하지만 보장된 맛이에요. 두 번째는 새송이 소세지 볶음이에요. 새송이는 두 개만 이용해 줄게요. 손 다치지 않게 조심히 한 입 크기로 새송이를 잘라주세요. 마찬가지로 소세지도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버섯과 소세지를 넣어 볶아주세요. 버섯에서 수분이 나오고 숨이 죽으면 양념을 해줄게요. 굴소스 하나, 물엿 3분의 2, 마늘 3분의 2 넣고 볶다가 간을 보고 싱거워서 굴소스 추가해준 다음 참기름과 통깨로 마무리해줬어요. 쫄깃한 새송이와 짭조름한 소세지 궁합이 너무 좋아요. 세 번째는 초간단 숙주나물 무침이에요. 숙주는 흐르는 물에 씻어 준비했고 반은 나물 무침을 해줄 거고 반은 돼지고기 볶음에 넣어줄 거예요. 물 한 컵 넣고 뚜껑 닫아 찌듯이 2분 삶아줄게요. 2분 뒤에 뚜껑 열고 한번 뒤적인 후 건져 식혀줍니다. 간장 하나, 소금 반 수저, 참기름 한 바퀴 통깨 톡톡 뿌려 버무려줍니다. 간을 보니 딱이에요. 아삭아삭 초간단 숙주나물 무침 완성입니다. 네 번째는 살캉살캉한 애호박 무침이에요. 청국장 끓일 때 사용할 애호박을 3분의 1 잘라 따로 보관해줬어요. 애호박은 0.5cm 크기로 잘라 3등분 내주시고 집에 있던 양파 반 개를 채 썰어 준비해줍니다. 프라이팬에 애호박과 양파 넣어 참기름 2수저 둘러 볶아주다 야채들이 반지르해지면 물 3수저, 새우젓 반수저 넣어 살캉살캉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애호박과 새우젓의 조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다섯 번째는 장조림보다 맛있는 새송이 간장조림이에요. 새송이 3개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쫄깃한 식감을 위해 어슷어슷 도톰하게 썰어줬어요. 팬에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 새송이를 넣어줍니다. 새송이가 숨이 죽고 반지르르 윤기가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 새송이는 한쪽에 밀어 빈 공간에 간장 3, 물엿 3, 마늘 반 수저 넣어 졸이듯 볶아줍니다. 간을 보고 간장 한 수저 추가해줬어요. 반질반질하게 잘 졸여주면 완성입니다. 쫄깃쫄깃 새송이 간장조림 완성이에요. 짭조름하니 밥 반찬으로 딱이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반주가 생각나는 두부강정이에요. 청국장에 넣어줄 두부는 따로 보관해주고 나머지 두부를 손 조심히 네모나게 썰어주세요. 기름 넉넉히 두르고 튀기듯이 구워줄 거예요. 앞뒤로 노릇노릇 인내심으로 정성스레 뒤집어 봅니다. 튀겨지는 동안 양념장 만듭니다. 케첩 2, 고추장 2, 물엿 3, 마늘 반 수저, 간장 하나, 물 소주 반 컵 넣어 섞어줍니다. 잘 튀겨진 두부는 한쪽으로 몰고 양념장을 부어 낮은 불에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자글자글 졸여졌다면 튀긴 두부를 양념장에 묻혀줍니다. 두부에 양념이 골고루 붙여졌다면 완성이에요. 두부는 쫀득하고 양념은 시중에 판매되는 양념치킨 소스 못지않아요. 일곱 번째는 빠질 수 없는 고기 반찬 돼지고기 숙주볶음이에요. 돼지고기 500g 중 400g만 사용해주고 나머지는 청국장에 넣어줄 거예요. 간장 4, 비린내 잡아줄 소주 하나, 참기름 하나, 다진 마늘 하나, 매실액 하나 넣고 버무려주세요. 매실액이 없다면 설탕 한 수저로 대체해주셔도 좋아요. 냉장고에서 10분 이상 재워줄게요. 대파를 얇게 썰어 팬에 식용유 두르고 노릇하게 파기름을 내주세요. 파의 고소한 향이 나면 양념된 돼지고기를 넣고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따로 빼두었던 숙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줬어요.
간을 보고 간장 한 수저 추가 후 후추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초간단 돼지고기 숙주볶음 완성이에요. 마지막은 밥에 쓱쓱 비벼 먹기 너무 좋은 구수한 청국장이에요. 대파는 얇게 슬라이스 해줬고 양파와 호박은 잘게 썰어줬어요. 두부 강정하고 남겨두었던 두부도 비벼먹기 좋게 작게 썰어줍니다. 식용유를 두르고 남겨두었던 돼지고기와 김치, 양파, 대파 먼저 넣어 볶아줬어요. 고기에 붉은기가 사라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물 2컵 넣고 간편하게 청국장 양념 써줬어요. 청국장 2수저, 다진 마늘 3분의 1수저 넣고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 애호박을 넣어줍니다. 살짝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 하나, 청양고추 하나 썰어 넣어줬어요. 마지막으로 두부 넣어 잘 졸여주면 완성입니다. 따뜻한 쌀밥에 청국장 쓱쓱 비벼 먹으면 꿀맛이에요. 돼지고기 숙주볶음, 청국장, 애호박볶음, 숙주나물, 새송이조림, 소세지 버섯볶음, 소세지 계란전, 두부조림까지 총 8가지 반찬을 만들어봤어요. 이번 주도 2만원으로 알뜰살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